이천이십사 년 시민과의 대화, 진해구 생활밀착형 사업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진해구의 희망찬 미래를 위한 준비는 총 여덟 가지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동북아 물류중심 진해신항 조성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사십 년까지 총 십오조 원이 투입되어 세계 최고의 스마트 메가포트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컨테이너 부두 이십일 선석을 통해 물류 수요 증가에 대응하며 항만 배후단지 매립부지 확장과 try-port 기반을 구축하여 국제 물류 허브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지비해제 심사가 진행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물류특구 지정과 관련된 국가 기본계획 반영이 완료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의료, 바이오 첨단기기 연구제조센터 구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이백오십칠억 원을 투입해 진해첨단산업연구단지 내에 조성됩니다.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정밀기계 산업 기반으로 의료 바이오 고부가가치 제조산업을 육성하고 연구센터의 장비 및 기술사업화 지원을 통해 의료 바이오 산업의 혁신을 주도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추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진해구와 마산합포구 일원에서 일조 사천억 원 규모의 관광 벨트를 조성하여 K레저와 K콘텐츠를 기반으로 지역 정체성을 담은 관광지를 개발합니다. 일 단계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근대 방문 관광마을과 진해 벚꽃로드 관광명소화, K예술마실 네트워크 구축 등이 진행되며 이 단계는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진해 해양 익사이팅 빌리지 조성 등 다양한 관광 프로젝트가 추진됩니다. 네 번째는 진해문화센터와 도서관 건립 마무리입니다. 부족했던 지역의 문화 인프라를 충족시키고 진해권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조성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오백칠십사억 원을 투입해 풍호동 일원의 유아놀이방, 공연장, 북카페 등 다양한 복합문화시설을 구축한 진해문화센터와 도서관을 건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착공하였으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진해 중부고와 국제학교 신설 지원입니다. 부족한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진해 중부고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자은동 일원에서 건립 중이며 부지 계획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확정될 예정입니다.
국제학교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경제자유구역 내에서 설립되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기본 계획을 수립해 용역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진해만 해안선 연결을 통한 진해바다 조망길 조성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이백삼억 원을 투입하여 분절된 진해만 해안선을 연결하고 수변 공간의 접근성을 강화하여 관광 활성화를 목표로 합니다. 현재 실시 설계를 준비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부터 착공하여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장복산 케이블카 구상입니다. 진해권의 천혜의 바다 자원을 활용하여 관광 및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새로운 콘텐츠를 검토 중입니다. 현재 타당성 검토가 진행 중이며 금년 내 추진 방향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여덟 번째는 수도권과 동대구, 진해신항 간의 케이티엑스 등 고속철도 구축 건의입니다. 창원중앙역에서 진해구청, 진해신항, 가덕도신공항을 잇는 약 삼십팔 점 일칠 킬로미터 구간에 총 일조 칠천팔백구억 원을 투입하여 진해권 철도 교통의 불편을 해소하고 경쟁력 있는 물류 수송 체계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생활 밀착형 사업 추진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민들의 편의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크고 작은 생활 기반 시설의 개선 및 확장이 이루어집니다. 이를 위해 시민과 직능단체 간담회, 다양한 여론 수렴을 통한 사업 발굴이 이루어지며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사업 방향과 내용이 조정됩니다. 예산 편성은 이천이십사 년 제일 회 추경과 이천이십오 년 본예산을 통해 이루어지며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업이 집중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진해구 생활밀착형 사업은 총 여든세 개 사업, 천구백이십구억 규모로 진행됩니다. 일상의 여유와 품격을 더하는 문화 관광 인프라를 조성하기 위해 여좌동을 비롯한 세 개 동에서 문화센터 건립과 자연휴양림 조성 등 열 개 사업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 주요 사업은 진해루 주변 관람형 친수공원 조성입니다. 지역 주민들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고 관광 명소로 발전시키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약 이십삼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이를 통해 진해루 주변이 관광 명소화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진해 근대 역사 문화공간 조성입니다. 창선동에서 대천동 일원에 걸쳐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삼백이십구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며 개별 등록 문화유산의 경관을 보존하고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도시의 역사적 가치를 보호하고 관광 경쟁력을 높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진해역 인근 진해문화원 건립입니다. 여좌동 일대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약 육십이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며 복합문화 공간을 마련해 시민들에게 필요한 문화 공간을 제공하고 지역사회의 문화 발전을 촉진할 것입니다. 네 번째 주요 사업은 광석골 자연휴양림 조성입니다. 진해 지역의 부족한 숙박시설을 확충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약 백십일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이 사업은 숲속의 집, 산림휴양관, 전망 데크 등을 포함하여 산림휴양복지시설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다섯 번째는 신항민원센터 인근 동북권 생활문화센터입니다. 용원권 지역의 생활문화시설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약 백삼십칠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작은 도서관과 프로그램실, 강당 등의 공간을 제공하여 생활문화시설 인프라를 확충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장천초교 옆 장천동 전망 쉼터 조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팔월까지 약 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며 순환형 산책로와 전망대, 쉼터를 조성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생활권 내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일곱 번째 주요 사업은 여좌천 복원 방안 기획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약 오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여좌천 일대 사 킬로미터 구간을 복원하여 사계절 내내 관광 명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여좌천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관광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여덟 번째는 진해 유스호스텔 건립 타당성 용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약 백오십에서 이백 명 규모의 유스호스텔을 조성하기 위한 타당성 조사가 진행되며 청소년의 건전한 여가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숙박시설을 마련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시민의 건강한 일상을 함께 지키기 위해 충무동을 비롯한 열두 개 동에서 파크골프장 및 맨발 걷기 산책로 조성 등 스물여덟 개 사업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 주요 사업은 내수면 환경생태공원 맨발 걷기 산책로 조성입니다. 전국적인 맨발 걷기 열풍에 따라 주민들의 건강을 증진하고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약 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내수면 환경생태공원에 칠백 미터 길이의 맨발 걷기 산책로를 조성하고 세족장 및 씨씨티비를 설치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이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웅천초교위협 남문근린공원 맨발 걷기 산책로 조성입니다. 남문근린공원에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유월까지 약 팔천팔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이백 미터 길이의 맨발 걷기 산책로를 새롭게 조성합니다. 세 번째는 부영 팔 단지 이역 신안경관녹지 맨발 걷기 산책로 조성입니다. 신안경관녹지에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약 칠천삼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칠백 미터 길이의 맨발 걷기 산책로를 조성하고 수목 정비를 통해 산책 환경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주요 사업은 소사파크 골프장 조성입니다. 소사교차로 유휴부지를 활용해 주민들의 생활체육 활성화를 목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십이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이를 통해 파크골프장 십팔 홀, 체육공원, 주차장, 편의시설 및 사무실을 조성하여 지역 주민들이 보다 쉽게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합니다. 다섯 번째는 천자봉 등산로 노후데크 정비입니다. 노후화된 천자봉 등산로의 안전을 확보하고 쾌적한 등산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약 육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오백 미터 구간의 데크시설을 정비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세화여고 인근 진해 중부지역 다목적 체육시설 설치입니다. 중부지역 종합체육시설 수요 충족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십삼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며 다목적 체육시설, 맨발 산책로 등 삼천삼백 제곱미터 규모의 편의시설을 조성하여 주민들이 다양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래된 도로 정비와 주차장 확충을 통해 주민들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충무동을 비롯한 아홉 개 동에서 도로 신설과 공영주차장 확충 등 스무 개 사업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 주요 사업은 자은과 풍호간 도로 개통입니다. 자은 삼 지구 주택단지 조성에 따른 교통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사백삼십팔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일 점 삼사 킬로미터 구간의 도로를 개설함으로써 교통량 분산과 교통 불편 해소를 목표로 합니다. 두 번째는 중앙시장과 첨단 연구단지 인근 여좌동 공영주차장 조성입니다. 여좌동과 중앙시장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주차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육십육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백사십삼 면의 주차 공간을 마련하여 주민 주차 편의 증진과 중앙시장 상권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화시장로 공영주차장 정비입니다. 경화시장 노면 불량으로 인한 주차장 이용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약 일억 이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주차장 사십삼 면을 재포장하고 핫스토퍼 등 안전시설을 설치하여 경화시장을 이용하는 주민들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 환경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주요 사업은 충무동 중원로와 태평로, 남원 로터리 일대 도로 정비입니다. 도로 상태 불량으로 인한 주민들의 통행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약 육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아스콘 재포장을 진행하여 보행자 및 차량 안전을 확보하고 쾌적한 도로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다섯 번째는 석동 주공아파트와 농협이동 지점 일원 도로 포장입니다. 도로 노후화와 파손으로 인해 주민 안전이 저해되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약 일억 이천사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사백십삼 미터 구간의 도로를 포장함으로써 보행자와 차량의 안전을 보장하고 쾌적한 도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는 마천동 부안마을 입구 도시계획도로 개설입니다. 장기간 미집행된 도시계획도로의 개설을 통해 주민수건 사업을 해소하고자 하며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약 구억 칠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백삼십 미터 구간의 도로를 개설하여 주민교통 편의를 증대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재해와 사고로부터 안전한 진해구를 만들기 위해 충무동을 비롯한 열 개 동에서 옹벽 보수와 씨씨티비 설치 등 스물다섯 개 사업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 주요 사업은 진해 중앙초 앞 태백동 구거 정비입니다. 구거 노후로 인한 안전사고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약 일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백육십 미터 구간의 구거를 정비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호우 시 안전사고를 예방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대동 다숲아파트 옆 경화이 하천 준설 및 하천 정비입니다. 하천 노후로 인한 바닥 정비와 측면 보강이 필요하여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유월까지 약 삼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백오십 미터 구간을 준설하고 바닥 정비 및 측면 보강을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하천 범람을 사전에 예방하고 도시 미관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주동 가동천 준설입니다. 상습 침수구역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약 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천삼백육십 미터 구간을 준설하고 흙깎기 및 사토 운반을 실시합니다. 이를 통해 하천 범람을 방지하고 도시미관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주요 사업은 중원서로 일원 노후 보도블럭 교체입니다. 도로 상태 불량으로 인한 주민 통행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칠월까지 약 오천팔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육백 미터 구간의 보도블록을 교체할 예정입니다. 보행자 및 차량 안전을 확보하고 쾌적한 도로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이동 레포츠공원 옆 신이천 덱로드 정비입니다. 도로 노후화와 파손으로 인해 주민들의 안전이 저해되고 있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약 삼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백사십삼 미터 구간에 하천 옆 인도를 설치하여 보행자 안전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여섯 번째는 동부초 통학로 보도블럭 정비와 안전시설물 설치입니다. 통학로 어린이 보호구역 내 보도 노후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약 삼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천백 미터 구간의 보도블록을 정비하고 이백삼십육 미터 구간에 방호 울타리를 설치하여 통학 환경을 개선하고 어린이 안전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진해구 생활 밀착형 사업을 설명드렸습니다. 진해구는 더 편리하고 더 쾌적하고 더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